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 하나 가지고 왔어요. 국민연금 받고 계시죠? 그런데 갑자기 돈이 필요하실 때 있잖아요. 전세금이 모자라거나요, 병원비가 급하게 필요하거나요, 이럴 때 어떻게 하세요? 자식한테 손 벌리기 미안하시죠? 은행 가면 이자가 너무 높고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요, 국민연금공단에서 직접 빌려주는 돈이에요. 얼마냐고요? 최대 1,000만 원이에요. 이자는 얼마냐고요? 연 2.51%예요. 은행 신용대출이 지금 7%, 8% 하는데요. 절반도 안 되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건 뭐냐면요. 보증인 필요 없어요. 신용등급도 안 봐요. 국민연금 받고 계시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아는 분이 정말 적어요. 작년에 이 제도를 이용하신 분이 몇 명이나 될까요? 전국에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이 600만 명이 넘는데요. 이 실버론을 신청하신 분은 5만 명도 안 돼요. 왜 그럴까요? 몰라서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어떻게 신청하는지요? 얼마까지 빌릴 수 있는지요? 언제 갚으면 되는지요? 모든 걸 다 알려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정보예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요. 이런 좋은 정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시작할게요. 경기도 의정부에 사시는 68세 박영자 할머니가 저한테 전화하셨어요. 목소리가 떨리시더라고요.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더니요. 남편분이 갑자기 쓰러지셔서 병원에 입원하셨대요. 수술을 해야 하는데요. 500만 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박영자 할머니는 국민연금을 매달 50만 원씩 받고 계세요. 근데 갑자기 목돈 500만 원을 어떻게 마련하시겠어요? 자식들한테 얘기하자니 미안하고요. 은행 가면 신용대출 이자가 너무 높고요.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셨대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렸어요. 실버론이라는 게 있다고요. 국민연금공단에서 빌려준다고요. 이자가 2.51%밖에 안 된다고요. 보증인도 필요 없다고요. 박영자 할머니가 어떻게 하셨을까요? 바로 국민연금공단에 전화하셔서 신청하셨어요. 며칠 뒤에 500만 원이 통장에 들어왔대요. 남편분 수술 잘 받으셨고요. 지금은 회복 중이시래요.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 여러분도 이런 상황 언제든지 올 수 있어요. 갑자기 집 전세금이 올라갈 수도 있고요. 병원비가 급하게 필요할 수도 있고요. 배우자가 돌아가셔서 장례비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요, 여러분한테 든든한 지원군이 있어요. 바로 국민연금 실버론이에요. 지금부터요, 이 실버론이 정확히 뭔지요, 누가 받을 수 있는지요, 얼마까지 빌릴 수 있는지요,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놓치지 마세요.
먼저요, 실버론이 뭔지부터 알아볼게요. 실버론의 정식 이름은요, 노후긴급자금 대부예요. 근데 이름이 너무 어렵죠? 그래서 쉽게 실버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만 60세 이상이고요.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는 분들한테요, 긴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낮은 이자로 빌려주는 제도예요. 이 제도는요, 언제 시작됐냐면요, 2012년부터예요. 벌써 13년이 넘었어요. 왜 만들어졌냐고요? 정부에서 생각한 거예요. 은퇴하신 어르신들이요, 갑자기 목돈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은행 가면요, 신용등급이 낮아서 대출이 안 되거나요, 되더라도 이자가 너무 높아요. 연 7%, 8%, 심하면 10%까지 나가요. 그럼 어르신들이 어디로 가시겠어요? 혹시 사채업자한테 가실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자가 얼마예요? 월 10%, 20%도 있어요. 이거 한 번 빌리면요, 평생 이자만 갚다가 끝나는 거예요. 정부가 이런 걸 보고 안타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만든 게 실버론이에요. 국민연금공단에서 직접 빌려주는 거예요. 이자도 낮고요, 조건도 까다롭지 않고요. 정말 어르신들을 위한 제도예요. 지금 2025년 10월 기준으로요, 이 실버론을 이용하신 분이 누적으로 20만 명이 넘어요. 근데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이 600만 명이 넘으니까요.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훨씬 많은 거예요. 부산에 사시는 72세 김철수 할아버지 얘기 해드릴게요. 이분은요, 국민연금을 30년 넣으셨어요. 매달 80만 원씩 받고 계세요. 그런데 작년에 큰아들이 결혼을 한다고 했대요. 축의금도 드려야 하고요. 혼수도 좀 보태주고 싶은데요. 통장에 돈이 없으신 거예요. 그때 동네 친구분한테 실버론 얘기를 들으셨대요. 바로 국민연금공단에 전화하셔서 물어보셨어요. 상담원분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더래요. 김철수 할아버지는요, 300만 원을 빌리셨어요. 아들 결혼식 잘 치르셨고요. 지금은 매달 조금씩 갚고 계신데요. 이렇게요, 실버론은 진짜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든든한 제도예요. 그런데요, 실버론이 처음 시작됐을 때는 한도가 500만 원이었어요. 지금은 두 배인 1,000만 원이에요. 왜 올렸냐고요? 물가가 올라서예요. 2012년에 500만 원이면 괜찮았는데요. 지금은 병원비도 비싸지고 전세금도 올라서요. 500만 원으로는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정부가 2016년에 한도를 1,000만 원으로 올린 거예요. 정말 다행이죠? 그리고 금리도요. 처음에는 연 5%였어요. 지금은 2.51%예요. 절반 이하로 떨어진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정부가 계속 개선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르신들이 더 쉽게 쓸 수 있게요. 조건을 계속 좋게 만들고 있어요. 앞으로도 더 좋아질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누가 이 실버론을 받을 수 있냐는 거예요. 첫 번째 조건이요, 나이예요. 만 60세 이상이셔야 해요.
올해 2025년 기준으로요. 1965년생까지는 다 해당돼요. 생년월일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 조건이요. 국민연금을 받고 계셔야 해요. 근데 이게요, 어떤 연금이냐에 따라 다 돼요. 노령연금 받으시는 분요, 당연히 되고요. 분할연금 받으시는 분도 되고요. 유족연금 받으시는 분도 돼요. 장애연금 받으시는 분도요, 1급부터 3급까지는 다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더요. 얼마를 받고 계시든 상관없어요. 매달 30만 원 받으시는 분도 신청할 수 있고요. 100만 원 받으시는 분도 신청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조건이요. 한국에 살고 계셔야 해요. 외국에 나가 계시면 안 돼요. 그리고 외국인이나 재외동포는 안 되고요. 대한민국 국민이셔야 해요. 네 번째요. 이건 안 되는 경우인데요. 지금 국민연금이 지급 정지된 분은 안 돼요. 그리고 예전에 실버론 빌리셨는데 아직 안 갚으신 분도 안 돼요. 당연한 거죠? 그리고요, 기초생활수급자는 안 돼요. 왜 그러냐면요, 기초생활수급자는 다른 지원을 받으시잖아요. 그래서 이건 안 되는 거예요. 자, 정리해 드릴게요. 만 60세 이상이고요. 국민연금 받고 계시고요. 한국에 살고 계시고요. 지금 국민연금 잘 받고 계시면요, 신청하실 수 있어요. 간단하죠? 대구에 사시는 65세 이미숙 할머니 사례 말씀드릴게요. 이분은요, 남편분이 돌아가셔서 유족연금을 받고 계세요. 매달 45만 원이에요. 그런데 작년 겨울에요, 집이 너무 추웠대요. 보일러가 고장났는데 고치려면 200만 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미숙 할머니가 고민하시다가요, 동사무소에 가서 물어봤대요. 직원분이 실버론을 알려주셨어요. 유족연금 받으시는 분도 된다고요. 그래서 신청하셨어요. 며칠 뒤에 200만 원이 들어왔고요. 보일러 새로 교체하셔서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셨대요. 이미숙 할머니가 저한테 전화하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요, 국민연금 받고 계시면 신청하실 수 있어요. 노령연금이든 유족연금이든 분할연금이든 장애연금이든 다 돼요. 그런데 여기서 많이 하시는 질문이 있어요. 저는 조기노령연금 받는데 되나요? 되세요. 조기노령연금도 노령연금의 일종이거든요. 만 60세만 넘으시면 신청하실 수 있어요. 또 이런 질문도 하세요. 저는 장애연금 4급인데요. 아쉽게도 4급은 안 돼요. 1급부터 3급까지만 돼요. 왜 그러냐고요? 정부 기준이 그래요. 좀 아쉽긴 한데요. 규정이 그렇게 돼 있어요. 또 하나 더요. 저는 이혼해서 분할연금 받는데요. 되세요. 분할연금도 국민연금이니까요. 당연히 신청하실 수 있어요. 얼마를 받으시든 상관없어요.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거예요. 얼마까지 빌릴 수 있냐는 거죠?
최대 금액은요, 1,000만 원이에요. 근데요, 무조건 1,000만 원을 주는 건 아니에요. 두 가지를 보는 거예요. 첫 번째요, 여러분이 받고 계시는 연금액의 2배예요. 계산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요, 매달 50만 원씩 국민연금을 받고 계시다고 해봐요. 그럼 1년이면 얼마예요? 50만 원 곱하기 12개월이요, 600만 원이죠? 이거의 2배가 얼마예요? 1200만 원이에요. 근데 최대가 1,000만 원이니까요. 이 경우에는 1,000만 원까지 빌리실 수 있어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매달 30만 원씩 받고 계시다고 해봐요. 1년이면 360만 원이죠? 2배가 720만 원이에요. 그럼 이분은 최대 720만 원까지 빌리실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요. 실제로 필요한 금액만 빌릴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병원비로 500만 원이 필요하다면요. 500만 원만 빌리는 거예요. 한도가 1,000만 원이라고 해서 무조건 1,000만 원을 빌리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럴까요? 대출은요, 많이 빌리면 나중에 갚기 힘들잖아요. 정말 필요한 만큼만 빌리는 게 좋은 거예요. 인천에 사시는 70세 최순희 할머니 얘기 해드릴게요. 이분은요, 국민연금을 매달 60만 원씩 받고 계세요. 그런데 작년에 딸이 결혼을 하면서 전세집을 얻는다고 했대요. 보증금이 2억인데요. 5천만 원이 모자라다는 거예요. 최순희 할머니가 도와주고 싶으셨는데요. 실버론은 최대 1,000만 원까지니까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냐면요. 실버론으로 1,000만 원 빌리시고요. 나머지는 친척들한테 빌려서 해결하셨대요. 이렇게요. 실버론이 전부 해결해주는 건 아니지만요. 급한 불은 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용도가 정해져 있어요. 아무데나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첫 번째요. 전세금이나 월세 보증금이에요. 본인이나 배우자 집이요. 전세나 월세로 사시잖아요. 계약할 때나 갱신할 때 보증금이 필요하면 빌릴 수 있어요. 두 번째요. 의료비예요. 본인이나 배우자가 병원에 입원하거나 수술하거나 할 때요. 병원비가 필요하잖아요. 이럴 때 빌릴 수 있어요. 근데요. 성형이나 미용 시술은 안 돼요. 당연한 거죠? 세 번째요. 배우자 장례비예요. 남편이나 아내가 돌아가셨을 때요. 장례 치르는데 돈이 많이 들잖아요. 이럴 때 빌릴 수 있어요. 네 번째요. 재해복구비예요. 태풍이나 홍수 같은 게 와서 집이 망가졌을 때요. 고치는데 필요한 돈을 빌릴 수 있어요. 이 네 가지 용도로만 쓸 수 있어요. 생활비나 빚 갚는 데는 못 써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광주에 사시는 67세 정민호 할아버지 얘기도 해드릴게요. 이분은요, 작년에 큰 수술을 하셨어요. 심장 수술이었는데요. 본인 부담금이 600만 원이 나왔대요. 정민호 할아버지는 국민연금을 매달 70만 원씩 받고 계세요.
계산해 보니까요, 연금액의 2배가 1,680만 원이니까 1,000만 원까지 빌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필요한 건 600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600만 원만 신청하셨어요. 병원비 계산서 가지고 국민연금공단 가셨더니요. 며칠 뒤에 600만 원이 통장에 들어왔대요. 수술 잘 받으시고요. 지금은 건강하게 사시고 계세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혹시 몰라서요. 계산 한 번 더 해볼게요. 월 40만 원 받으시는 분은요? 1년이면 480만 원이죠? 2배면 960만 원이에요. 그럼 960만 원까지 빌리실 수 있어요. 월 80만 원 받으시는 분은요? 1년이면 960만 원이죠? 2배면 1,920만 원인데요. 최대가 1,000만 원이니까 1,000만 원까지예요. 월 100만 원 넘게 받으시는 분은요? 당연히 1,000만 원까지예요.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이제 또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이자가 얼마냐는 거죠. 2025년 10월 현재요. 연 2.51%예요. 이게 얼마나 낮은지 아세요? 은행 신용대출 금리가 지금 평균 7%예요. 어떤 데는 8%, 9%도 해요. 실버론은 2.51%예요. 거의 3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계산해 볼까요? 1,000만 원을 빌린다고 해봐요. 은행에서 7%로 빌리면요. 1년에 이자가 70만 원이에요. 근데 실버론으로 2.51%로 빌리면요. 1년에 이자가 25만 1,000원이에요. 차이가 거의 45만 원이나 나요. 5년 동안 갚는다고 하면요. 이자 차이가 200만 원이 넘어요. 엄청난 거죠? 그리고요, 이 금리는 변동금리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3개월마다 조금씩 바뀔 수 있어요. 근데 크게 바뀌지는 않아요. 5년 만기 국고채 금리하고 예금 금리를 비교해서 낮은 쪽으로 정해지거든요. 지금 2025년이 금리가 낮아지는 추세니까요. 실버론 금리도 더 낮아질 수 있어요. 그럼 언제까지 갚으면 되냐고요? 기본은요, 5년이에요. 60개월이죠. 매달 조금씩 나눠서 갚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좋은 게 뭐냐면요. 거치 기간을 선택할 수 있어요. 거치 기간이 뭐냐고요? 처음 1년이나 2년 동안은요. 이자만 내고 원금은 안 갚아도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2년 거치를 선택하면요. 처음 2년은 이자만 조금 내시고요. 그 다음 5년 동안 원금하고 이자를 갚으시는 거예요. 그럼 전체 상환 기간이 7년이 되는 거죠. 이게 왜 좋으냐면요. 처음에는 돈이 빠듯하실 수 있잖아요. 그럼 거치 기간 동안은 부담이 적으니까 숨 돌릴 시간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요. 조기 상환 수수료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중간에 돈이 생기면 미리 갚아도 수수료를 안 내는 거예요.
은행 대출은요, 미리 갚으면 조기 상환 수수료를 내잖아요. 많게는 2%, 3%도 내야 해요. 근데 실버론은 그런 거 없어요. 언제든지 갚고 싶으실 때 갚으시면 돼요. 천안에 사시는 69세 김영식 할아버지 사례 말씀드릴게요. 이분은요, 작년에 전세 계약 갱신하면서 보증금이 500만 원 올랐대요. 그래서 실버론으로 500만 원을 빌리셨어요. 김영식 할아버지는요, 국민연금을 매달 55만 원씩 받고 계세요. 처음에는 매달 갚기가 좀 부담되실 것 같아서요, 1년 거치를 선택하셨대요. 그래서 첫 1년은 이자만 월 1만 원 정도 내셨어요. 그러다가요, 올해 초에 자식들한테 용돈을 받으셨대요. 500만 원이었어요. 그래서 바로 실버론을 다 갚으셨대요. 조기 상환 수수료도 없으니까 부담 없이 갚으셨고요. 이자도 얼마 안 나왔대요. 이렇게요, 실버론은 정말 융통성 있게 쓸 수 있는 제도예요. 그리고 또 하나요, 상환 방법이 편해요. 어떻게 갚냐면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매달 통장에서 자동으로 빠져나가게 하는 거예요. 자동이체죠. 이게 제일 편해요. 깜빡할 일이 없거든요. 두 번째는요, 국민연금에서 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매달 받으시는 국민연금에서 상환금을 빼고 나머지를 받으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요, 국민연금을 50만 원 받으시는데 상환금이 10만 원이면요, 40만 원을 받으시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직접 입금하시는 거예요. 매달 은행 가셔서 넣으시거나 인터넷 뱅킹으로 보내시는 거죠. 제가 추천드리는 건요, 두 번째 방법이에요. 국민연금에서 자동으로 빼는 거요. 왜냐면요, 깜빡할 염려도 없고요, 따로 신경 쓸 필요가 없거든요. 그런데 혹시 연체하시면 어떻게 되냐고요? 이거 중요해요. 연체하시면요, 이자가 2배로 올라가요. 지금 2.51%인데요, 연체하면 5.02%가 돼요. 거의 2배예요. 그러니까요, 절대 연체하시면 안 돼요. 만약에요, 돈이 좀 빠듯해서 갚기 힘드시면요, 국민연금공단에 미리 전화하세요. 상담원분한테 사정 얘기하시면요, 상환 계획을 조정해 주실 수도 있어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꼭 상담받으세요. 자, 그럼 이제요, 가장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신청하냐는 거죠? 준비하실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먼저요, 신분증이 필요해요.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 가져가세요. 그 다음에요, 용도에 따라 서류가 다 달라요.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전세나 월세 보증금이 필요하신 분은요, 임대차 계약서를 가져가세요. 계약서에 확정일자 받으셨죠? 그것도 필요해요. 그리고 전입신고 하셨다는 걸 증명하는 주민등록등본도 필요해요. 계약금 보내신 거 있으면 그 은행 송금 내역도 가져가세요.
의료비가 필요하신 분은요, 병원에서 받은 진료비 계산서를 가져가세요. 입원 확인서나 수술 확인서 같은 것도 있으면 좋고요. 배우자 장례비가 필요하신 분은요, 사망진단서를 가져가세요. 그리고 가족관계 증명서도 필요해요. 재해복구비가 필요하신 분은요, 동사무소에서 피해 사실 확인서를 떼어가세요. 서류 준비 다 하셨으면요, 이제 신청하러 가시면 돼요. 신청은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직접 방문하시는 거예요. 어디 가냐고요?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나 상담센터 가시면 돼요. 전국에 100군데가 넘게 있어요. 인터넷에서 국민연금공단 지사 검색하시면 우리 동네에 어디 있는지 다 나와요. 지사 가시면요, 직원분이 친절하게 도와주세요. 서류 보시고요, 신청서 작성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두 번째는요, 전화로 상담하시는 거예요. 번호가 뭐냐고요? 1355예요. 국번 없이 1355번 누르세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1355. 전화하시면요, 상담원분이 받으세요. 실버론 신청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그럼 자세히 설명해 주시고요, 필요한 서류도 알려주세요. 근데요, 신청할 때 주의할 게 있어요. 용도에 따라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전세나 월세 보증금은요, 계약 시작일 전후 3개월 안에 신청하셔야 해요. 계약 갱신하시는 분은 계약일로부터 3개월 안이에요. 의료비는요, 진료받은 날이나 퇴원한 날로부터 6개월 안에 신청하셔야 해요. 배우자 장례비는요, 사망한 날로부터 3개월 안이에요. 재해복구비는요, 재해 발생한 날로부터 6개월 안이에요. 이거 놓치면 안 돼요. 기간 지나면 신청 못 하거든요. 수원에 사시는 71세 한영희 할머니 얘기 해드릴게요. 이분은요, 작년 7월에 남편분이 돌아가셨어요. 장례를 치르는데 400만 원이 들었는데요. 그때는 자식들한테 빌려서 해결하셨대요. 그러다가 10월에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실버론이 있다는 걸 아셨어요. 바로 국민연금공단에 전화하셨는데요. 상담원분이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셨대요. 사망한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나서 신청이 안 된다고요. 한영희 할머니가 정말 아쉬워하셨어요. 진작 알았으면 신청했을 텐데요. 몰라서 기간을 놓치신 거예요. 여러분은 이런 실수하시면 안 돼요. 급한 일 생기면 바로바로 신청하세요. 신청하시면요, 심사 과정이 있어요. 보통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걸려요. 서류가 완벽하면 더 빨리 될 수도 있고요. 승인되면요, 통장으로 돈이 들어와요. 그럼 그걸로 전세금 보내시든 병원비 내시든 쓰시면 돼요.
그리고요, 거짓으로 신청하시면 절대 안 돼요. 예를 들어서요, 의료비 신청한다고 해놓고 다른 데 쓰시면 안 돼요. 나중에 걸리면 벌금도 내셔야 하고요. 3년 동안 실버론 신청을 못해요. 연체이자율도 2배로 올라가요. 그러니까요, 정직하게 쓰실 거만 신청하세요. 제주도에 사시는 68세 오석진 할아버지는요, 작년에 딸 내 집 전세 계약 갱신할 때 보증금이 800만 원 올랐대요. 딸이 돈이 없어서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오석진 할아버지가 실버론으로 800만 원을 빌려서 도와주셨어요. 신청하시고 10일 만에 승인됐고요. 딸내가 무사히 집 계약 갱신했대요. 오석진 할아버지는 지금 매달 15만 원씩 갚고 계신데요. 국민연금에서 자동으로 빠지니까 신경도 안 쓰이신대요. 이렇게요, 실버론은 정말 쓸모있는 제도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실버론은 한 번만 받는 게 아니에요. 다 갚으면 또 신청할 수 있어요. 근데요, 동시에 두 개를 신청할 수는 없어요. 하나 다 갚고 나서 다음 거 신청하셔야 해요. 그런데 서류 준비하실 때요, 팁 하나 드릴게요. 전세 계약서는요, 반드시 확정일자를 받으셔야 해요. 확정일자가 뭐냐고요? 동사무소나 부동산에 가서 계약서에 도장 찍어달라고 하시면 돼요. 이게 있어야 나중에 문제가 안 생겨요. 그리고요, 의료비는 영수증을 꼭 챙기세요. 진료비 계산서나 수술 확인서요. 병원에서 달라고 하시면 바로 줘요. 이게 있어야 실버론 신청할 수 있거든요. 서류 준비할 때 헷갈리시면요, 1355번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상담원분이 친절하게 하나하나 다 알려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실버론 정보요, 다 이해되셨죠? 정리해드릴게요. 실버론은요, 만 60세 이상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요. 최대 1,000만 원까지요. 연 2.51% 저금리로 빌릴 수 있어요. 은행 대출의 3분의 1밖에 안 되는 이자예요. 보증인 필요 없어요. 신용등급도 안 봐요. 조기 상환 수수료도 없어요. 정말 좋은 조건이죠? 용도는요, 전세나 월세 보증금, 의료비, 배우자 장례비, 재해복구비예요. 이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상환 기간은요, 최대 5년이에요. 거치 기간 선택하시면 7년까지도 가능해요. 신청은요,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 방문하시거나요, 1355번 전화하시면 돼요. 근데요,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전세금은 계약일 전후 3개월, 의료비는 진료일로부터 6개월, 장례비는 사망일로부터 3개월, 재복구비는 재해일로부터 6개월이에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요, 인생에는 예상 못한 일이 생겨요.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요, 자식들한테 손 벌리기 싫으시죠? 은행 가면 이자가 너무 높고요. 그럴 때 실버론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은요, 평생 열심히 일하셨어요. 국민연금도 꼬박꼬박 넣으셨어요. 이제는 그게 여러분을 도와줄 차례예요. 실버론은 여러분이 받을 자격이 있는 혜택이에요. 오늘 당장 하실 거는요, 이거예요. 국민연금 수급자증 찾아보세요. 그리고 매달 얼마씩 받고 계신지 확인하세요. 그럼 대출 한도가 얼마인지 계산할 수 있어요. 1년 연금액의 2배예요. 이번 주 안에 하실 거는요, 1355번 전화해 보세요. 실버론 상담 받아보세요. 상담원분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실 거예요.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더라도요, 미리 알아두시면 나중에 도움이 돼요. 그리고요, 이번 달 안에요, 혹시 지금 급한 일 있으시면 신청하세요. 미루지 마세요. 기간 놓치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주변에도요, 국민연금 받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웃이나 친구분들한테도 알려주세요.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댓글로도 알려주시고요. 한 분이라도 더 아시면요, 그만큼 더 많은 분들이 도움 받으실 수 있어요. 국민연금 덕분에 편안한 노후 보내실 수 있잖아요. 거기에 실버론까지 알고 계시면요, 급한 일 생겼을 때 든든하게 해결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은요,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전화 한 통이면 돼요. 1355번이요. 휴대폰에 저장해 두세요. 언제든 필요하실 때 바로 전화하실 수 있게요. 나이 들수록요, 돈 문제가 더 중요해져요. 건강도 중요하지만요, 경제적으로 안정돼야 마음도 편해요. 실버론은요, 여러분의 경제적 안정을 도와주는 든든한 지원군이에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실버론은요, 여러분의 권리예요. 평생 열심히 일하시고 국민연금 내신 대가예요. 부끄러워하실 필요 없어요. 당당하게 신청하세요. 그리고요, 주변에 혹시 힘드신 분 계시면요, 꼭 알려주세요. 병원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 전세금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 이런 분들한테 실버론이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요, 다른 분들에게 희망을 전해주는 메신저가 되실 수 있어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더 값진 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의 노후가 더 안정되고 행복해지길 진심으로 바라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요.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정보 계속 알려드릴게요. 댓글로요. 실버론 신청합니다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더 자세한 정보 답글로 드릴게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뭐든 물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요. 기초연금 더 많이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정말 중요한 정보예요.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을 항상 응원해요. 감사합니다.